호시야, 호시는 샤월인데 슈주 선배님 방송 나온 거 어때요?
네네.
누가 더 좋은지 골라주세요. 샤이니 대 슈퍼주니어. 야, 짓궂으시네. 자, 네, 자 어떻게?
네. <laughs>
아, 한번 해봐봐요.
아, 이건 진짜 진짜로 해야 돼요.
아,
아, 근데 전 진짜 진지하게.
진짜로 우리 앞에 있다 그러지 말고 진짜로.
네, 응.
네. 샤이니?
아니 그래도 둘이 모닝 한번 타고 갔다 오세요. 그래도 모닝.
어디요? 모닝이요?
모닝 타고 부산 한번 갔다 오세요.
아침?
<laughs>
주마요.
<laughs>
아, 저 농담이고 저는 진짜 네.
네, 노래 하나 듣고 오겠습니다.
<laughs>
네.
아니 근데 오늘 너무 즐거웠네.
아,
웃기려고 했어요.
네, 고맙다가 부릅니다.
아니야.
세븐틴.
<laughs>
<laughs>
아, 맞아.
야, 네.
네.
노래, 네.
끝.
아, 진짜 끝이에요?
아니 끝 인사 하시면 돼요 이제.
아, 끝. <laughs>
<laughs> 우리 샤이니 선배님들께 영상 편지 네, 부탁드릴게요.
어. 아, 너무 좋은 영감을 주십니다, 항상.
<laughs>
<laughs>
네, 알겠습니다.
아이 자식.